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장례식장에서 다녀오신 뒤 바로 들리는 것은 절대 안 되는 곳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점점 한 두 번씩 장례식장에 다녀오게 될 일이 생기게 되지 않으신가요? 다녀오신 뒤 들리게 되면 좋은 기운을 다 빼앗겨 버리게 되어 나의 재물운과 건강운 뿐만 아니라 나의 가족의 금전운과 건강운 그리고 자녀의 취업운과 재직운마저도 꽉 막히게 되는 등 악재가 생기게 만들어 조심해야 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장례식장에 다녀온 뒤 절대 들리면 안 되는 장소 5곳에 대해서 실제 사례와 함께 자세하게 말씀드린 뒤 음기로부터 나의 재물운과 건강운을 지키는 법, 즉 나쁜 기운으로부터 나의 좋은 운을 지키는 방법까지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생활에서 아주 유용하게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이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집입니다. 장례식장에서 나온 뒤 바로 집으로 오는 것은 절대 안 됩니다. 장례식장은 많은 사람들의 눈물과 애도 그리고 슬픈 에너지가 모여 강하게 음기가 형성되는 장소입니다. 이 음기가 집으로 들어오게 되면 우리 집안의 양기를 약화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 집에 적절하게 이루어진 음양의 조화를 깨버리고 좋은 기운을 헝클어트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나와 나의 가족들의 재물운과 건강운 그리고 행복 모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집은 평소 음과 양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으로 이 기운의 조절로 인해 집안에 평안이 깃들게 되는 것인데요. 음기가 들어오면 이 균형이 깨져서 집안에 불화와 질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장례식장에서 돌아온 후에 피로감을 강하게 느끼거나 감기에 걸리고 심하면 몸살까지 앓아 눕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뿐만이 아니라 같은 집에 살고 있는 우리 가족들도 잦은 피로를 느끼게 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이는 음기가 집안에 머무르면서 면역력을 약화시킨 결과입니다. 만약 집에 건강이 안 좋으신 분이 계시거나 공부를 하는 학생이 있다면 특별히 더 주의하면 좋을 것입니다. 또한 장례식장에서 강한 음기를 매단 채 집으로 바로 오게 되면 집안에 악재가 생기거나 가족 간의 다툼이 빈번해집니다. 이는 음기가 가족 간의 화목을 방해하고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어 작은 일에도 화가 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례식장에 강한 음기를 지닌 채 바로 집으로 들어오는 행위는 절대 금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나쁜 기운이 나의 좋은 기운을 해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조문 후에 번화가와 같이 사람이 많은 마트, 카페, 식당 등 사람들의 활기가 넘치는 곳을 방문하여 음기를 털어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는 믿는 종교가 있다면 종교시설에 잠시 들러 기도하거나 마음을 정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통적인 방법으로는 집에 들어가기 전 현관 밖에서 소금을 몸에 뿌려 음기를 제거하는 방법이 있으며 이 방법은 고전적이나 효과가 좋습니다. 두 번째로 장례식장에서 바로 들러서는 안 되는 장소 두 번째는 나의 가게와 같은 사업장입니다. 내가 운영하거나 내가 일하는 사업장은 활기차고 양기가 넘쳐야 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야 사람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고 좋은 기운이 순환하게 되어 장사가 잘 되게 됩니다. 그러나 장례식장에서 가져온 음기가 사업장으로 들어오게 되면 좋은 기운은 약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강한 음기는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꺼리게 되어 장사나 사업이 잘 운영되지 않게 됩니다. 또한 중요한 계약이나 미팅을 앞두고 음기가 들어오면 사업의 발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일이 잘 안 풀리게 됩니다. 한 사업가가 조문 후 바로 사무실로 돌아갔는데 그 후 중요한 계약이 갑자기 무산되었고 사업의 어려움이 닥친 경우가 실제로 있었습니다. 또한 조문 후 사업장에 돌아간 직원들이 연이어 건강 문제를 겪거나 사고가 잦아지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이는 음기가 사업장의 기운을 방해한 결과로 보여지며 나의 재물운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미치게 되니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경우도 마찬가지로 조문 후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들러 음기를 떨쳐낸 후 사업장으로 이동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나 다른 곳에 들릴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사업장 현관에 소금 단지를 두어 음기를 막도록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는 전통적인 방법으로 사업장의 기운을 정화하고 장례식장에서 나에게 묻어온 음기를 막을 뿐만 아니라 사업장 내로 들어오는 다른 나쁜 기운까지도 막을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소금 단지에 관해서는 자세하게 따로 한 편의 영상으로 제작하여 해당 내용을 다루었으니 이번 영상을 모두 시청하신 후에 댓글을 확인하여 주세요. 장례식장에서 돌아온 후 바로 들리지 말아야 할 곳 세 번째는 바로 물가입니다. 풍수적으로 물은 음기가 강할 뿐만 아니라 음기를 강화하는 요소 중 하나로 귀신이 물을 좋아하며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물가는 음기가 특히나 더욱 강해지는 장소로 음기가 물을 통해 확산되어 특히 기가 약한 사람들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몇 년 전에는 한 사람이 조문 후 강가를 지나가다 갑자기 물에 빠지는 사고를 당한 사례가 있으며 조문 후 바다 근처를 산책하다가 갑자기 몸이 무거워지고 힘이 빠지는 현상을 경험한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모두 음기의 영향으로 나의 건강운이 빠르게 악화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 사고를 막기 위해 조문 후 물가를 지날 때는 물이 없는 길을 피해서 다른 경로로 돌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물가를 반드시 지나가야 할 경우 혼자보다는 여러 사람과 함께 이동하는 것이 안전하며 사고가 나더라도 빠른 대처가 가능합니다. 또한 물가를 지날 때 소금을 몸에 뿌리는 것도 음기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소금은 귀신과 음의 기운을 막는 데 효과적이므로 장례식장에 문상이나 조문을 위해 다녀오실 예정이라면 차에 보관하셨다가 귀가 시에 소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장례식장 돌아온 후 바로 들러서는 안 되는 곳 네 번째는 어두운 곳입니다. 왜냐하면 혼령은 어두운 곳을 좋아하며 가장 활발히 활동하게 됩니다. 또한 음기는 어두운 곳에서 더 강하게 작용하며 어둠 속에서 사람의 심리적 불안감과 공포감을 최대로 증폭시킵니다. 이렇게 음기가 강해지게 되면 사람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 아니라 이로 인해 나의 재물운도 급격하게 빠져나가게 됩니다. 또한 이렇게 음지와 음기에 자주 노출이 되게 되면 어깨나 허리가 아프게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조문 후 집 앞에 어두운 골목길을 지나가다 갑자기 어지러움과 두통을 느끼며 쓰러져 응급실에 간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신체적으로 음기에 약한 사람이 있는데 단시간 동안 많은 음기에 눌리게 되어 발생한 일이라고 합니다. 또한 평소 잠자리를 잘 설치시는 분뿐만 아니라 잠을 잘 주무시는 분도 조문을 다녀온 후 어두운 방에서 잠을 자려다 갑자기 불안감과 공포심을 느끼며 잠자리에 잘 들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는 음기의 영향으로 인한 심리적 반응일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는 무드등과 같이 약간의 빛을 추가하여 잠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러한 문제가 없기 위해서는 밝고 활기찬 장소에서 시간을 보내며 음기를 털어내야 합니다. 또한 저녁 시간대에 주로 조문을 하게 되실 것인데 장거리 이동 시에는 불빛이 강하게 비추는 휴게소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야간에 조문을 다녀온 후 집으로 돌아갈 때 밝은 조명을 사용하여 음기를 제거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장례식장에 다녀온 뒤 바로 가면 안 되는 곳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로 산입니다. 강과 같은 물가뿐만 아니라 깊은 산속은 자연적으로 음기가 강한 장소로 풍수에서는 산, 특히 어두운 밤에 산은 귀신이 이곳을 좋아하며 많이 있다고 여겨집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원한이 강하고 죽기 직전 안 좋은 사고를 당하여 억울함이 많은 혼령은 기가 약한 사람들을 해칠 수 있습니다. 장례식장에 다녀온 뒤라면 자신의 기운이 음기로 물들어 있고 기가 약해진 상태가 되는데 이때 산 근처를 지나가게 된다면 악귀의 표적이 되어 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평소 등산 모임을 하시거나 등산을 좋아하셔서 산을 자주 가시는 분들이라면 이러한 얘기를 들어보셨을 수 있습니다. 조문 후 평상시와 동일하게 살다가도 주말에 등산하다가 갑자기 기분이 나빠지고 몸이 무거워지는 경험을 한 후 그 뒤로 몸이 크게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모두 음기에 의해 기운이 약해진 틈을 타 귀신의 강한 음기에 짓눌려 기가 망가져 버린 것입니다. 따라서 조문 후 숲이나 산을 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인 방법으로는 숲이나 산을 꼭 가야 한다면 정화수를 준비해두고 몸에 뿌리며 이동하는 것도 음기를 막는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산이나 숲을 꼭 가야 할 경우 혼자보다는 여러 사람과 함께 이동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평소 기가 세고 강한 사람과 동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문 후 기가 약한 사람은 음기의 영향을 받아 자신의 재물운과 건강운에 악영향을 받을 수 있으므로 위의 5장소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례식장에 다녀오신 뒤 바로 들리시는 것만 아니라면 평소 일상생활을 하시면서 위의 장소에 들리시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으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또한 조문 후 밝고 활기찬 곳에 머물며 음기를 떨쳐내고 소금을 이용한 예방조치를 취하는 것이 도움이 되며 정화수나 밝은 빛을 내는 조명이나 손전등을 챙기시는 것도 효과가 좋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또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조문을 다녀오시고 혼자보다는 함께 돌아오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러한 지식을 꼭 기억하시고 만약 장례식장에 다녀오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해당 영상을 기억해 두셨다가 반복해서 보시며 안 좋은 일들을 사전에 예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모두가 안 좋은 기운을 막고 행운을 누리는 윤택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항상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재물운과 건강운을 높이는 풍수 비법에 대해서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